Nice.
우리 너무 small 라인업인데?
여기 뭐야?
좋아!
오히려 좋아. <laughs> 오히려 좋아.
Small 라인업 좋아!
오히려 좋아.
공간이 남아도는데 그냥? Small 라인업 좋아!
아, 좋아 좋아. 아, 멤버 좋은데 대회. 아, 저랑 형만 같이 둘이 대회 다음 주에. 딱 결승 때 오세요. 형, 결승 때. 결승 5시.
그 하루에 끝나는 거야?
네, 하루에.
안 해야겠네. 존나 지치겠네.
네. 지금 우리 연속 두 경기예요. 오, 움직임이 좋아. <laughs> 철수 형. 아, 근데 좋아. 에이! <laughs> 야, 오히려 다 더 잘 들어가는데? 진짜 아픈가 보네, 근데. 나가고, 그렇지. 그렇지. 팔 조심해. 팔 쫄았네, 이제.
야, 우리는 지공을 멈춰서 하면 안 돼. 계속 뛰어야 돼, 5명. 계속 컨택, 계속.
White hand. White hand. 들어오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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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
Good, good, good. 계속 컨택, 계속, 계속 움직여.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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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Nice nice.
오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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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5명 다 뛰어.
오!
Run and gun으로 가야 돼. 먹히면 가.
기습으로 드리블하는데? <laughs> 트래핑하면서 가는데?
와우!
진짜 지워버렸다 앞에.
석화 잘해.
오! 가자 가자. 한 자리로 줄여, 한 자리로 줄여. Good 뛰어 good 뛰어 good 뛰어 good 뛰어.
오! 오! 야, 왜 이렇게 잘해? 석화 왜 이렇게 잘해?
5명 계속 뛰어, 계속 뛰어. 왔다 갔다 해, 왔다 갔다 해.
좋다, 이거 좋다. 까비.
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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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해도 돼, 해도 돼. 그렇지. 아우! 잘 안 들어가죠, 하지만.
이거 타임 스탑 해요?
아니, 그냥 또.
하지 마요.
왜냐면 어차피 안 들어갈 거거든. 왼쪽으로 팅. 오! 죄송합니다. 아니, 승훈이 이거 본단 말이야, 이거. 아. 승훈아, 미안.
멈춰있지 마. 계속 뛰어, 계속. 계속 뛰어야 돼, 계속.
오! 오, 현태! 현태도 명단 넣어야겠다. <laughs>
그렇지. 수비 좀만 올려서 해. 수비 좀만 올려서 해. 올려서 해. 그렇지.
Traveling!
No no no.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무슨 스텝이야?
따다닥 스텝.
<laughs> 따다다 그 트래블 아니야?
야, 수비 올려서 해, 올려서. 앞에서부터 붙어.
무슨 스텝이야?
수비 올려 올려 올려.
너의 하늘이잖아. 너의 하늘.
그렇지. 계속 따라가. 올려.
네 하늘 스텝 어떻게 생각해? 오! 중경 나이스! 왜 그래, 왜 그래? 괜찮?
나이 30 넘어서 반돌 되면 그래?
쟤도 30이에요.
맞긴 해요.
아, 진짜로?
저랑 동갑이잖아요.
거짓말.
저랑 친구예요, 형. 와우.
김기호랑 친구라고?
<laughs>
김기호 나은 것 같아. 친구라고?
아들아, 아들아, 다치면 안 돼, 아들.
김기호가 나아.
제 아킬레스건 같은데? 제 아킬레스건 같은데? 한 번 더 주고. 오, 에이, 에이.
와, 재민이 형 치려다 안 치는 거 봐.
재민이 형, 센스 인정.
아니, 치려다 안 치는 거 봐.
15초, 15초. 제 양말 다 저래? 두 발 다? 10, 9, 8, 7, 6, 5, 4, 뭐야? 2, 1. 들어갔다. <laughs>